좀 이따가 마무리 멘트 해야 돼.
응.
어? 개굴 개굴.
아, 어, 어디 갔어, 콩이? 어,
내 콩이.
내 콩이야. 빨리 내놔.
어, 여기 맛있는 애벌레도 있네.
안 돼!
이야.
안 돼! 어, 이런.
얌얌얌.
안 돼. 입에 넣기 전에 구출해야 되겠어.
으. 으아, 입에 든다.
안 돼.
우.
퐁!
근데 이미 먹혀버렸대.
안 돼! 이런. 내 친구들.
얌얌얌.
그럼 내가 들어가서 구출을 해야 되겠어. 영. 나를 먹어.
아, 맛없게 생겼네.
아, 나 먹어! 먹으라고! 아, 안 되겠다. 뭐, 어, 왜, 다 먹어.
맛없어. 맛없어.
어, 친구를 구출했다.
이 콩이, 이 콩 맛있어서 먹었는데 무슨 땀, 땀, 뭐 풀떼기 맛만 나고. 너나 먹어야겠다.
안 돼! 아, 안 돼!
아,
안 돼, 친구!
우와. 아야, 알려줘. 아야, 알려줘.
너무 큰 걸 먹었대.
얘는 똥꼬에 문질렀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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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해. 똥냄새나.
<laughs>
차라리 날 먹어줘.
야, 얘는
안 되겠다. 구출해야 되겠다. 크, 크, 크.
자, 야미. 얘는 꿀꺽하고 삼켰대.
응, 음, 날 못 먹을걸?
너무 크잖아. 너 저리 가.
이럴 줄 알았지. 이 틈을 타서,
너무 맛없는 거.
이 틈을,
혓바닥.
이 틈을 타서 저 혓바닥을 잘라버려야겠어. 레이저!
으악. 혓바닥 사이요. 혓바닥 윗부분만 잘렸대. 으악, 혓바닥이 근데 짧아졌대. 혓바닥은 근데 그대로였대. 으.
어? 저 청소기 같잖아. 뭐든지 다 흡입하는.
음. 오!
안 돼.
안 돼! 어!
이 날개, 이 날개에 아 부셔.
프테라노돈이 뿌개져 버렸대.
아 부셔 부셔 타임 부셔 부셔 타임 부셔 부셔. 이제 물 좀 먹어볼까?
안 되겠다.
푸테라
변기를 먹여야 되겠다. 변기를 먹어서
삑 삑, 삐삐 삑삑삐삐
유인해야지. 날 먹어봐.
우
하, 뽕, 디디디, 어.
요.
이런. 다시. 아.
진공청소기.
아니야, 가져가! 가져가라고! 아니야, 똥 발사!
아니 나는
똥 발사! 두둥.
아야.
두둥. 둥, 둥, 둥.
아니 예 근데 얘는 바닥 진공청소기가 꺼져 있었대 지금은 혓바닥 진공청소기가 예 맛있는 걸 봐야지 진공청소기가 발전돼.
이런. 이런. 음. 애벌레를 희생, 희생해야 되겠군.
음, 애벌레 아까 전에 마, 먹었는데 진짜 맛없었어.
음. 안 되겠군.
오이 맛 났어. 오이에 양 흙이 섞어 먹으면 느낌이었어.
그러면 친구한테 도움을 요청해야 되겠어. 닭, 닭 친구!
오리인데요.
어, 오리 친구. 저 친구 좀 없애줘. 저 개구리 진공청소기 좀 없애줘.
박치기로 아 대포로 날려버리겠다.
잉, 엄청 맛있는 게 날라갔네. 진공청소기. 음. 오잉?
흡입! 어? 맛있는 게 없어졌대.
오잉?
어디 갔지?
어디 갔지? 맛있는 걸 진공청소기로 빨아먹었대. 음, 맛있다. 음, 맛있다.
개구리! 너 그거 무슨 맛인지 알아?
아니.
밖에는 사탕 맛인데 속 안에 폭탄이 들어있대. 너 곧 뱉지 않으면 폭파할지도 몰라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
아, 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똥 좀 내차. 똥, 음, 아, 똥 좀, 이, 똥, 애벌레 똥이 있었대.
아!
아, 으.
아, 이제 살았다. 어, 저 속 안에 갇혀있느라고 너무 힘들었어. 왜 친구를 찾아가야 되겠다.
사실 이건 제 애벌레 입에서 나온 얘 알이었대.
응. 알이었어?
오리 아니야.
아, 천둥오리였대, 쟤는.
아, 천둥오리?
어, 천둥치는 알.
천둥치, 천둥치는 알.
천둥오리.
천둥오리.
오, 알이 천둥이 쳐져 그런가?
응.
왜 근데 천둥오리? 오, 이, 또 맛있는 게 어디 있을까?
발사.
발사한대!
우리가 살이 빠졌어.
좀 자야겠다. 얘는 잤대.
어, 12시. 벨페고르가 올 시간입니다.
찌장.
어 마무리 마무리 멘트.
내일 다시 하겠습니다. 이만 끝. 이제.